힘찬아, 힘찬아, 아, 배 긁어줘요? 배 긁어줘요? 배 긁어줘? 배 긁어줘요? 배 이렇게 긁어주면 기분이 좋아요? 응? 누가, 안 돼! 물지 마! 이렇게 배 긁어주면, 응? 기분이 좋아요? 근데 이렇게 물어. 기분이 좋단 거야? 힘찬아, 힘찬아, 양보해야지, 힘찬아. 일어나! 일어나! 어허, 힘찬. 어, 거긴 아니지. 올라와. 힘찬, 배 긁어주면 좋아요? 배 긁어줘요, 힘찬이? 힘찬, 힘찬아, <laughs> 힘찬아, 힘찬아, 나와야지. 배 긁어주면 좋아요? 웃어. 웃어봐. 일어나, 일어나. 물어, 물어, 물어. 힘찬아.